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해양방송 CCTV입니다. 이번 주 내내 장마전선이 전국을 오르내리면서 많은 비가 전망됩니다. 이번 비구름대는 동서로 길고 남북으로 폭이 좁기 때문에 지역 간 강수량의 차이가 매우 크겠습니다. 동해중부 앞바다에서는 2m에 달하는 파도가 일고 있고요. 남부와 제주 해안을 중심으로는 물결이 1m를 넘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바람이 세진 않겠지만 내일부터는 해안가를 중심으로 바람이 거세집니다. 계속해서 해상과 기상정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평택 당진 앞바다 해무 CCTV 보시면 하늘에 구름이 가득한 가운데 바다는 비교적 평온한 모습입니다. 다만 남부에 있는 정체전선이 북상하면서 오늘 낮부터 충청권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오면 가시거리가 짧기 때문에 시야 확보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전남 여수로 내려가 봅니다. 이번 비는 정체전선 남쪽으로 고온다습한 공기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남해안에 많은 비를 뿌리겠는데요. 현재 여수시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앞으로 전남 해안에 많게는 200mm 이상의 호우가 예상되면서 시간당 30mm 안팎으로 강한 빗줄기가 쏟아지겠습니다. 제주 모슬포 보시면 하늘이 잔뜩 흐립니다. 제주도 산지와 추자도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졌고요. 내일까지 20에서 60mm의 비가 전망됩니다. 오늘 밤부터 제주 해상에는 바람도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는 4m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은 소조기 끝물을 보이는 월요일 조석정보 보겠습니다. 고조는 안흥에서 오후 12시 31분경 486cm, 인천에서 오후 1시 17분경 652cm를 보이겠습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입니다. 오전 9시 이후 인천 동수도에서는 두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오전 11시 14분경 0.8노트의 세기로 최강유속이 발생하겠고요. 오후 6시 2분쯤에는 1노트로 물의 흐름이 하루 중 가장 빠르겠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